장두식 강사입니다. 답보 상태를 보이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개입으로 상황이 아주 급변하고 있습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은 휴전 및 종전 조건을 양측에 제시했는데 여기에 우크라이나의 불리한 내용이 들어있는 것으로 또 알려졌지요. 우크라이나의 그 젤렌스키 대통령이 어떤 결론을 내리더라도 나라의 운명을 가르는 선택이 될 것은 아주 분명합니다. 더 이상 피할 것이 없는 젤렌스키의 현 상황을 고사성어로는 사면, 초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면, 즉 사방에서 초나라의 노래가 들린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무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하는 아주 애롭고 곤란한 지경에 빠진 것을 또 표현하지요. 이 고사성어는 약 2200년 전에 있었던 그 전쟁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기원전 3세기 중국의 초나라 출신인 그 항우가 유방과의 전쟁을 벌였습니다. 전쟁 초반에는 항우가 계속 우세했지요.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유방은 점점 세력을 또 키웠고 반대로 항우의 군대는 병사들이 이탈하고 기강이 느슨해졌다고 합니다. 유방은 항우 군대를 또 압박하기 위한 전략을 세웠어요. 적군의 진지를 사방으로 포위한 후에 항우와 그의 병사들에게 그 익숙한 초나라의 노래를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노래를 좀 부른다고 전쟁에 무슨 도움이 될까 싶겠지만 이 전략은 유효했지요. 고향을 떠난 지 오래된 그 항우의 군사들은 밤에 잠자리에 들르고 누웠다가 어디에선가 들려오는 고향의 노랫소리에 깜짝 놀랐고 이내 가슴이 먹먹해졌지요. 부모님과 가족을 향한 그리움은 용솟음 쳤고 정쟁터에서 생사를 오가는 자신의 처지가 서글퍼진 것이죠. 유방의 그 사면초가 작전은 화살 한 발 쏘지 않고 적군의 전투 의지를 완전히 꺾어놓았습니다. 결국 전쟁은 항우의 그 패배로 끝났고 승자인 유방은 한나라를 또 세우게 됩니다. 이 전쟁을 초한 전쟁이라고 하는데 진나라 멸망 이후 중국의 패권을 두고 항우와 유방이 벌인 전쟁을 뜻합니다. 사면초가와 비슷한 표현으로 백척간두와 풍전등화가 또 있습니다. 백척간두는 백척이나 되는 긴 길이의 장대 끝에 서 있다고 하는 말입니다. 또 척은 길이를 재는 그 고대의 단위인데 1척은 현재의 약 한 30cm에 해당이 됩니다. 아찔하게 높은 배에 척 장대의 끝에 서 있다면은 까닭 잘못하면은 수직 낙하하게 되죠. 즉 매우 어렵고 위태로운 상황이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풍전등화는 바람 앞에 등불이라는 뜻으로 역시 위태로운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전국시대 사상가인 묵자는 전쟁은 이겨도 손해고 져도 손해이므로 최대한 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묵자의 말대로 전쟁이 없는 시대가 오기를 바랍니다. 네, 정말 그 항우와 유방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그 고사성어가 사면초가, 또 사면초가에 어울리는 비슷한 또 고사성어가 여기에 나오는 백척간두라고 하는 말과 풍전등화에 대한 그 말의 뜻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